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사십사 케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알트코인들도 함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정말 불장이 시작이 된 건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물 청산맵상으로 봤을 때 제가 영상을 어제 올리지 못해서 숏 포지션이 많이 구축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비트코인이 횡보를 계속하면서 이 숏 포지션이 많이 구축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구축이 된 숏 포지션을 먹기 위해서 비트코인 가격은 사십사 케이 위로 올라갔고요. 모든 포지션을 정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로는 사십사 케이 위에 조금 일부 숏 포지션이 구축이 되어 있고 아래로는 사십이 케이와 사십삼 케이 라인에 강한 롱 포지션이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건드리고 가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시장 상황은 언제라도 변할 수 있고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고 이 변동성이 확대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 이 본질을 봤을 때 천 개 이상 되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천 개 이상 월렛에 보관하고 있는 고래들의 숫자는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 가격이 어떻든 간에 고래들과 세력들과 미국은 비트코인을 모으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방향이 어디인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마다 이 천 개 이상 비트코인을 모으는 고래들의 숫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불장 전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아, 불장이 되기 전에 세력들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움직임들이 있다라는 걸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가 되고 나서 이 taker sell 볼륨량이 많이 증가를 했었는데 그 부분이 감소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시장에 비트코인을 시장가로 던지고 있는 세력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 이런 움직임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sell pressure가 점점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 가고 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그러니까 sell pressure가 쭈그러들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가기 쉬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기술적인 지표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은 던지는 사람과 던지는 볼륨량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 횡보하는 변동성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생겼을 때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일 분기 늘 말씀을 드립니다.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인 건 또 틀림이 없고 오를 때마다 조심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가격이 좋은 모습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 분기는 늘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항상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결론 정리하면 일 분기는 언제든지 사십육 케이, 사십칠 케이까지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사십 케이까지 내려갈 수도 있고 이런, 이런 변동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생각을 하고 있되 일 분기를 정말 위기가 아니라 아, 나한테 오는 몇 안 되는 기회의 시간이구나라고 보면서 모아가는 시기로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가져갔을 때 하락을 하면 더 많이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 상승을 했을 때는 모은 게 있기 때문에 좋은 거고, 이런 움직임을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라고 아주 많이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반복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 이 시기가 그런 시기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ctive Address Sentiment Indicator를 봤을 때 지금 요 자료는 제가 처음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게 되면 요 움직임이 그러니까 이제 바닥일 때 이 말은 뭐냐면은 비트코인을 on-chain 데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원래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말과 같거든요. 짜게 식었다. 한국어 표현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관심도가 떨어진 거를 이 에이에이에스아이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시게 되면 장이 하락을 할 때마다 이런 것들이 저점을 찍었고 위치가 딱 위치에 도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더 빠지더라도 아주 좋은 매집 구간으로 삼게 되면 short-term holder 에스오피알처럼 그 뒤에 상승을 했을 때 아, 이 자리가 좋은 자리였구나라는 알려주는 좋은 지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도 모아가는 게 아주 좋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supply profit trend를 봤을 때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 자료를 보시게 되면 뭐냐면은 번 사람들이 많으면 가격이 빠진다. 그러니까 진리와 같은 거죠. 왜냐하면 번 사람들이 많으면 수익 실현을 할 것이고 수익 실현이 시장의 sell pressure로 작용을 할 건데 그러면서 가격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지금도 수익 실현을 하게 됐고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아까 처음 자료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taker의 sell pressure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걸 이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 profit trend 자체가 밑으로 내려갔다. 그러니까 하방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던졌기 때문에 던질 사람이 시장에 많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이 트렌드는 일 분기에서는 뭐 채굴업자들이나 다른 세력들이 의도를 어떠한 의도에서 지비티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변수는 남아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의 시장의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른 때라면 잘 아시겠지만 더 확신에 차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예전처럼 같은 경우는 조심해야 되는 시기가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조금은 조심하자라는 이야기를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support and 지지 저항대를 봤을 때 short-term holder들, 어떤 short-term holder들을 보냐에 따라서 지지 저항대를 다시 볼 수 있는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진짜 short-term들, 그러니까 일 주에서 한 달 되는 realized price를 봤을 때 네, 요 구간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요 같은 경우는 지지를 하고 나서 상승을 하는 시작점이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과연 상승으로 이어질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on-chain 데이터와 기술 지표와 그다음에 상황들을 보면서 비트코인이 어떤 상황인지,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아주 의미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 있는 일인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지비티씨가 이제 빠지는 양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육십칠만 개에서부터 사십만 개 근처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여기서 지비티씨가 바뀌는 규모 자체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 지비티씨가 바뀌는 것들이 줄어들고 있는데 이 이티에프의 거래 볼륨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손바뀜이 끝나고 정말 순수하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거래하고자 하는 기관들, 세력들의 움직임이 증가하고 있다. 이 첫 움직임이 드디어 나타났다라고 하는 의미 있는 일을 저희가 봐야 되고요. 이 거래 볼륨량 자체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가 반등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지비티씨가 바뀌는 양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어, 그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거래가 되면서 순수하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거래하려고 하는 볼륨량이 늘어나고 있다. 아주 고무적인 변화가 생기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순입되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양 자체가 조금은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이 모멘텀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겠지만 순유입 자체는 플러스다. 아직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들어오는 돈이 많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챙겨야 되는 게 아주 의미 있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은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채굴업자들의 오티씨 셀링인데요. 이 오티씨 셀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떤 의미냐? 오티씨 셀링이 많아졌던 구간에서 오티씨 셀링이 많아졌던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 그 뒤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굴업자들 같은 경우는 오티씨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팔 수 있고 많은 양을 파는 거죠. 그러면서 누군가가 이 파는 걸 샀다는 의미거든요. buy를 했다는 거예요. buy를. 누군가는 이걸 받아줬다. 그럼 그게 누구냐라고 하면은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이걸 기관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당연히 기관이어야 되고요. 오티씨 거래이기 때문에. 근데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많은 양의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다. 누군가는 팔았고 누군가는 이걸 크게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움직임은 과거 자료를 봤을 때 큰 폭의 상승이 있기 전에 늘 있었던 일이다. 아주 고무적인 변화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반드시 챙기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의 수량의 변화를 보여주는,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보여주는 건데요. 아주 끔찍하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 지비티씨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끔찍한 움직임이 거의 끝나간다. 아주 고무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블랙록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하고 거래를 시키면서 굉장히 수혜를 많이 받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떤 수혜를 받냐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블랙록에서 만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전체 이티에프 시장에서 top 오 안에 들었다고 합니다. 이 근데 top 오 안에 드는 게 너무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큐큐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이티에프를 다 통틀어 가지고 top 오 안에 들었고요. 피델리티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top 텐 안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히트 상품이 맞습니다. 미국에서 이미 히트 상품인데 히트 상품이 됐기 때문에 더 많은 기관들이 관심을 갖게 될 것이고, 아직 들어오려고 들어오지도 않은 돈들이 이걸 통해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디에 베팅을 해야 되는지 잘 보시면 되겠고, 시카고 선물거래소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 다만 승인 이후에 거래 볼륨량이 줄어들어가지고 기관들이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전체로 봤을 때 기대감 때문에 일월 달에 많이 거래가 일어났었잖아요. 삼 년 만에 가장 많은 볼륨량이 일어났었고, 이건 오히려 지난번 불장보다도 더 많은 거래 볼륨량이 일어났었다. 이 말은 이미 지난 불장보다도 더 많은 미국의 기관의 플레이어들이 이 시장 안에서 참여를 하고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뭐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신이 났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top 텐 안에 들었습니다. 피델리티 디지털 자산에서 비트코인의 단기, 중기, 장기 전망 다 좋다라고 리포트를 하고 있고, 월가에서 나오는 양질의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옹호하는 리포트를 보면서 우리는 비트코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거 정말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엄청나게 큰 변화의 한복판에 우리가 있다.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변화를 잘 못 느끼지만 조금만 멀리 떨어져서 비트코인이 지나온 십 년의 과정들, 지난한 과정들을 봤을 때는 너무나 의미 있는 일들이 지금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리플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리플 해킹됐을 때 공동 창업자가 해킹이 돼가지고 거래소로 뿌려졌을 때 말씀을 드렸죠. 보통 해킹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 이제 공동 창업자의 지갑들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은 못 보낸다. 해킹이라는 이야기를 덧붙여가지고 많이 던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꼭 그게 리플 해킹 사건에 접목을 시키는 게 아니라 보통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외신에서 리플 설립자 계정 해킹이 내부자 소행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자 소행 가능성이 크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면 그냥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거랑 합쳐져 봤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리플 자료를 가지고 왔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데이터를 다루는 이런 회사에서, 그러니까 솔루션 업체였거든요. 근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이번에 어 실적 보고를 하면서 기관들한테 어 직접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개발하는 회사가 될 거다, 비트코인 소프트웨어 회사가 될 거라고 이 피벗을 할 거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이 비트코인보다 퍼포먼스가 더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 수혜주가 아니라 아예 비트코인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는 회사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변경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과 마이클 세일러 행보 지금도 잘 보고 있는데 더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타일랜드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거래 관련되어 있는 수수료를 아예 없앤다고 합니다. 그만큼 동남아도 특히 태국이 이 디지털 에셋 관련돼서 되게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은행들도 굉장히 빨리 adoption이 일어났었고, 네, 거래도 볼륨을 늘리기 위해서 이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tax도 프리하게 바꾸겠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들, 세력들, 그 다음에 on-chain 데이터 분석한 다음 기관, 그 다음에 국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우리가 멀리 떨어져 봤을 때 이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무엇인지, 단기 트레이딩이나 단기 움직임에 너무 매몰돼서 진짜 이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놓치고 계신 분들한테 오늘은 꼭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큰 흐름. 그러면서 아서에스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 무디스에서 뉴욕 어, 커뮤니티 뱅크에 대한 등급을 굉장히 낮췄다고요. 그러면서 미, 그, 이 은행이 더 가격이 떨어졌었는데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결국은 구제금융을 할 수밖에 없다. 비트코인이 백만 불을 갈 거다라고 아서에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가격보다는 로직을 보셔야 돼요. 은행이 위험하다라는 거는 인플레이션보다 더 상위에 있는 이 금융 안정성을 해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단속, 이 부분을 잘 움직이게 만드는 거는 어, 연준 의장이 파월에 해야 될 의무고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돈을 풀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를 우리는 봐야 되고요. 앞으로 단기적으로는 은행 이슈가 시장을 계속 하방 pressure를 작용시킬 수 있어도 중장기적으로는 돈을 풀 거기 때문에 방향성이 어디에 우리가 베팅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노선을 잘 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을 때 채굴업자들이 많이 던졌다고 했는데 미국의 굉장히 스마트한 상장사에 있는 채굴업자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습니다. 안 팔고. 보시게 되면 마라톤 디지털이나 라이엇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을 가지고만 있지 많이 팔고 있지 않다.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는 아주 관심 있게 봐야 되고요. 또 아크인베스트에서 빅 아이디어 이공이사를 냈는데 거기서 smart contract 관련되어 있는 분야를, 이거는 작년에도 있었던 거긴 한데 이 smart contract 관련되어 있는 분야를 너무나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폭발적인 성장을 할 거다. 근데 사실 이거는 알트코인 이야기이기도 하도 같거든요. 우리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모두 의미 있게 봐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기관들 이 이후에 국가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일본 아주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이 변화의 폭이 너무나 큽니다. 다오를 거의 보시게 되면 유한회사와 유사한 형태로 갈 수 있게끔 법을 바꿔준다고 합니다. 그만큼 일본은 이 웹쓰리의 진심이고 스타트업에서 본인들이 놓쳤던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복귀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본은 무서운 나라고 이 웹쓰리만큼은 자기들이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많은 법들을 바꾸고 있고 많은 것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까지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들까지도 일본에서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아주 의미 있게 코인 시장에 다가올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꼭 아셔야 되고, 이 다오는 이미 이 crypto 시장에서 투자 관련돼서도 아주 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분야고 일본에서 그 부분을 캐치하고 법까지 바꿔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더 멀리 떨어졌을 때 우리가 어느 시장에 있고 어디에 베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제 멤버십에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